제가 오늘 안녕하세요, 이시우입니다. 제가 오늘은 제가 또 게임을 또 후기로 해가지고 또 이렇게 찍게 됐는데요. 제가 게임에서 또 스톤을 또 받았는데요. 세 개입니다. 아, 그리고 제가 그때 이거 트렁크인데요. 이거 있죠? 이거 제가 저번에 소개해드렸던 거 동영상에 올라와 있어요. 이거랑 제가 게임 후기한 게 같은 세트가 나왔습니다. 보시면 이게 오늘 뽑은 거거든요. 같은 세트예요. 제가 깜짝 놀라가지고 이걸 세트로 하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심포니아 메이크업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 뽑은 것은 이거는 스위트 멜론 소다 드레스인데 잘 안 보이시나? 네, 스위트 멜론 소다 드레스입니다. 아라미로 했고요. 아라, 제가 아라미로 게임을 했어요. 이거는 화이트 로즈 헤어밴드입니다. 노란색으로 되어 있고요. 아, 노란색으로 되어 있고요. 아, 그리고 제가 보시면은 여기 있죠. 보시면 이렇게 있잖아요. 나는 이거를 채우려면은 꼭 죄송합니다. 왜냐면은 이게 갑자기 떨어져가지고 죄송합니다. 진짜 죄송합니다. 어디 잠시만요. 여기구나. 그러면은 이거 있죠? 이거를 세트니까 여기다 놓고요. 이거 그 다음 저는 이걸로 놓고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넣으면은 딱 됩니다. 네, 이것, 네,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제가 그 이름 바꾸기 바꿉니다 올렸죠? 제가 이름을 바꾸는 법을 잘 몰라가지고 올려 했었는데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어, 그리고 제가 감기 걸렸었는, 아, 감기 걸렸었고요. 잘 나아야 되는데 기침 소리 약간 나거든요. 어쨌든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럼, 그러면 안녕.